안녕하세요. 돈 벌어주는 이야기의 윤우아범입니다. 오늘은 7월 11일 수요일 중앙법원이랑 남부법원, 인천법원 총 세 군데 저번 주에 방송했던 결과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 주 물건은 중앙법원이랑 남부법원, 인천법원이 다음 주 아파트 물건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결과만 알려드리겠습니다. 2017타경 8730호 서울특별시 강남구 개포로 516 704동 1506호 물건입니다. 감정가격은 11억 9천만원이고 매물 시세는 12억 5천에서 13억 5천만원입니다. 실거래가격은 13억 5천만원이고 낙찰 예상가격은 유찰이 되거나 11억 9천만원에서 12억 정도 선에서 낙찰이 될 거라고 예상했었습니다. 위 물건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주 방송할 때 선순위 세입자가 있지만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입찰 보는데 문제가 없는 물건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결과는 변경이 됐고요. 변경이 됐으면 다음 길 약 한 달 보름 정도 후에 다시 입찰 일자가 잡히게 됩니다. 다음 2017타경 9290호 소재지는 서울 서초구 신원동 서초 포레스타 6단지 603동 205호 물건입니다. 이 물건 감정가격은 7억 7,400만원이었고 매물 시세는 9억 5천에서 10억이었습니다. 실거래가격은 8억 6천만원이었고 낙찰 예상가격은 신건이었기 때문에 7억 7,400만원에서 8억 1천만원 정도 예상했었습니다. 지금 이 물건은 저번 주 방송할 때 대지권 미등기였지만 감정가격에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입찰 보는데 문제 없는 물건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결과는 낙찰이 됐고 낙찰 금액은 9억 2,369만 9,999원에 응찰자 21분이 응찰하셔서 낙찰이 됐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높은 금액에 낙찰이 됐죠. 매물 시세를 10억을 기준으로 봤을 때 대략 10% 정도 저가 매수한다고 하면 낙찰 금액이 9억이거든요. 9억에서 2,300을 거의 더 쓰신 거니까 굉장히 높은 금액이고, 지금 실거래 가격을 보시면 8억 6천인데 지금 이 물건은 2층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높은 금액에 응찰을 하신 거고, 물론 응찰자가 21분이 응찰하셨기 때문에 뭐 약간의 고가 낙찰은 뭐 좀 이해가 가기는 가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은 금액에 낙찰이 된 거예요. 이러면은 차라리 그냥 동네 부동산 가셔서 그냥 일반 매수 하시는 게 낫지 않나 싶을 정도의 금액이거든요. 왜냐면 명도가 3달 정도 걸린다고 보면 그 안에 명도 비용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이제 금융 비용이 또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전반적으로 따지지 않고 그냥 무턱대고 응찰 하시면 금액을 피해가 볼 수 있는 물건이에요. 이건 너무 고가에 낙찰이 된 겁니다. 다음 2017 타경 11255호, 소재지는 서울 동작구 흑석동 한강현대아파트 107동 701호 물건입니다. 감정가격은 3억 100만원이었고 매물 시세는 11억 5천만원에서 12억 7천만원입니다. 실거래가격은 12억이고 낙찰 예상가격은 제가 2억 4,800에서 3억 4,500 사이에 낙찰될 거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3분의 1 지분이었고 공유자가 입찰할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어요. 저번 주에. 낙찰은 3억 2,550만원에 낙찰이 됐고 응찰자가 11분이 응찰하셨는데 지금 공유자인 분이 낙찰을 받아 가셨습니다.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뭐 공유자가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낙찰이 된다 하더라도 공유자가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권한이 있거든요. 잘 확인하시고 응찰하셔야 되고요. 금액적인 부분은 지금 3억 2,500 정도면 3분의 1 했을 때도 10억이 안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잘 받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2017 타경 10만 3,734호, 소재지는 서울 동작구 상도동 상도 효성 해밀턴 플레이스 101동 1802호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7억 900만원이고 매물 시세는 8억 4천에서 8억 5천만원이었습니다. 실거래 가격은 8억 3천만원이고 이번 회차에는 입찰 불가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선순위 지금 세입자가 있어요. 선순위 세입자가 있어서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낙찰금액 인수라고 이 전세입자 보증금 인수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습니다. 이 물건은 유찰이 됐습니다. 다음 수요일 남부법원 결과 알려드리겠습니다.
2017 타경 12,865호, 소재지는 서울 구로구 고척동 삼환로즈빌 104동 101호입니다. 감정평가금액은 4억 1,600만원이고 매물 시세는 3억 9천에서 4억 5천만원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4억 1천만원이고 낙찰 예상 가격은 3억 5,100만원에서 3억 6,900만원입니다. 낙찰 결과는 4억 1,599만 9,999원에 응찰자 11분이 응찰하셔서 낙찰되었습니다. 이 금액은 정말 잘못된 금액이죠. 이런 정도의 응찰하시는 거는 정말 잘못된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세가 지금 이 정도고 실거래 가격도 4억 1천만 원 정도인데 이 금액을 쓴다면 실제 만약에 실거주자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높은 금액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경매는 일반 매매랑 달라서 기간적인 게 있어요. 잔금 납부하고 명도까지 소요되는 비용이 명도 비용에 금융 비용이랑 해서 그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럴 거면 이 정도 금액이면 그냥 일반 부동산 가서 일반 매매로도 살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인데, 이거를 굳이 경매 시장에 와서 이거를 제 돈을 제 값을 다 주고 이거 이렇게 살 필요가 있을까요? 2017 타경 10만 2713호, 소재지는 서울 영등포구 당산동 4가 당산동 반포 유보라팰리스 103동 303호 물건입니다. 감정가격은 8억 1,700만원이고 매물 시세는 9억 5천에서 10억입니다. 실거래가격은 9억 5천만원이고 이번 회차에는 입찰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했었습니다. 왜냐면 선순위 세입자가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금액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낙찰 받으면 낙찰자가 보증금을 인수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응찰하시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결과는 낙찰이 됐고요. 낙찰 금액은 3억 8,500만 1,000원에 응찰자 5분이 응찰해서 낙찰이 됐는데, 예를 들어서 전세 보증금이 5억에서 뭐 5억 5천 이라고 생각을 하면 5억이면은 8억 8,500에 사신 거고, 5억 5천이면은 9억 3,500에 이 물건을 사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낙찰 잘못 받으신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 선순위 금액을 알 수 있는 사람이 응찰을 해서 정확하게 금액을 따지고 들어갔다면은 그건 또 모르겠지만, 지금 금액이 안 나온 상태에서 5억일 수도 있고 6억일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이 금액이 전세금이 6억이라면 9억 8,500에 사신 거예요. 이건 잘못된 거죠.
다음 인천법원 결과 알려드리겠습니다. 2017 타경 9222호, 소재지는 인천 부평구 산곡동 현대아파트 109동 701호 물건입니다. 감정가격은 3억 6,300만원이고 매물 시세는 3억 6천에서 4억입니다. 실거래가격은 3억 4천만원이고 낙찰 예상가격은 3억 2,400만원에서 3억 6천만원입니다. 결과는 낙찰이 됐고 3억 3,125만원에 응찰자 5분이 응찰하셔 낙찰이 됐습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은 아주 적정한 금액에 낙찰을 잘 받아 가셨다고 생각을 하는데, 관리비 미납이 약 400만원 정도 있는데 이 부분은 잘 확인을 하셔서 관리비 납부하실 때 낙찰자가 인수하는 부분이 있고 전소유자가 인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판단하셔서 관리실이랑 잘 협조하시면 좋은 금액에 협의를 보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2017 타경 29,035호, 소재지는 인천 부평구 산곡동 현대아파트 502동 407호 물건입니다. 감정가격은 2억 8,200만원이고 매물 시세는 2억 7천에서 3억 2천만원입니다. 실거래가격은 3억 1천만원이고 이번에는 유찰이 되거나 만약에 낙찰이 된다면 2억 8,200에서 바닥에서 100단위 정도 싸움 할 거라고 제가 예상했었습니다. 위 물건은 취하가 됐습니다. 다음 2017 타경 30,097호, 소재지는 인천 서구 마전동 영탑스빌 아파트 115동 2102호 물건입니다. 감정가격은 3억 5,200만원이고 매물 시세는 3억 8,500에서 3억 9천만원입니다. 실거래가격은 3억 6,500만원이고 이번 회차에는 유찰이 될 수도 있고 최저가인 3억 5,200에서 100단위 정도 싸움 할 거라고 예상했었습니다. 결과는 유찰이 됐습니다. 지금 감정금액의 30% 저감된 금액으로 진행을 다시 하게 되는데, 그때는 지금 막 임장을 제대로 해야 되긴 하는데, 지금 매물 시세가 3억 8,500에서 3억 9천이라면 실제 다음 기일에도 한번 유찰됐지만 지금 감정가 근처 3억 4천이나 3억 3천이나 혹시 좀 더 시세가 높아진다면 감정가를 넘겨서 낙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은 대법원 경매정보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면 경매 물건란에 기일별 검색창에 눌러보시면은 각 법원별 진행하는 날짜별로 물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 2018년 7월 18일은 진행하는 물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낙찰 예상 가격 공개는 없고요. 이상으로 결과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